21만 7천. 21만 7천 뭐야. 딜. 3서포트? 팬텀 딜 몰빵형. <laughs> 딜 몰빵 간다. 딜 몰빵 간다. 플러스 파워 쓰고 들어간다. 개 아프지? 묻었다. 픽살이. <laughs> 핑크 악마들. 핑크 악마들. <laughs> 핑크 악마들. <laughs> 어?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단단해 우리? 왜 이렇게 공격도 세? 설마 사망경 들고 온 거 아니죠? 백솜. <laughs> 사망경 들고 온 거 아니죠? 9레벨 찍게 해줘. 못 찍었어. 저 골 좀 넣고 올게요. 저는 진격이니까요. 어? 피카츄 왔다. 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? 몇 번 넣었지? <clears throat> 다 죽었다 이제. <laughs> 극딜 팬텀 간다. 어? 못 넣었네? 안돼 안돼 안돼. 딜 봐 딜. 해피너스와 갱 녹음. <laughs> 해피너스와 갱 녹음. 체력, 해피너스가 체력 제일 높지 않아요? 티아. 나무? 데로트가 없어짐. <laughs>
잘하고 있어.
지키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 피카츄. 뭐 사무침. 튀어. 왜 됐어? 나무 치자. 나 왜 안 맞았냐? <laughs> 서포 지옥, 핑크 지옥, 실드 지옥. <laughs> 데미지 봤어요 방금? 병점 날리니까 한 70%가 빠짐. 응? 나 도망쳤는데. <laughs> 악마들.
왔어? <laughs> 뭐지?
잘하고 있어.
<clears throat> 체력 까이는 것 봐. 갑시다 우리. 너무 <laughs> 이거 뭐야. 왔다. 이걸 못 잡음?
라스트 스퍼트. 잘하고 있어.
안돼, 나 죽어. 23kill?
잘하고 있어.
Kill 남겨줘, kill. 어? 뭐야 이거.
Nice 골! Nice 골! Nice 골! Nice 골! Nice 골!
안돼, 나 죽어. 삑사리.
5, 4, 3, 2, 1. 시합 종료.
30kill 했어, 30kill.
You win!
뭐지? 21만 7천. <laughs> 21만 7천 뭐야. 딜.